안녕하세요. 어제 제가 <laughs> 어, 술을 살짝 먹고, 네, 참을까 하다가, 어, 제가 막 진짜 화가 났다기보다는, 어, 제가 자주 보던 먹방이 있었어요. 저는 그 사람의 영혼이 보였어요, 사실은. 너무 순수해 보였고, 그 다음에 본인이 하는 만큼 저는 갖고 간다고 생각해요. 너무 많이 드시는, 체구에 비해서 많이 드시는 분이고, 근데 그분을 보면 제가 너무 편해지는 거예요. 어, 먹는 걸 대리만족하는 것도 있지만 너무 순수한 영혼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여자분이 하는 뭐 제가 이제 힐링이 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었는데 그분이 좀 불미스러운 올해 그분이 힘든 일이 많이 있을 그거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분도 악성 댓글에 시달리다가 이제 접었어요. 어, 근데 이제 그때 느낀 게 왜 굳이 그 댓글 본인이 어, 실제로 그렇게 실수를 크게 안 했고 죄 지을 게 없으면 계속 밀고 나가시지 왜 그 악성 댓글 이렇게 힘들어 하실까. 물론 어리신 분이니까 상처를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는데 뭐 건강을 위해서 조금 쉬시는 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지만 제, 저는 그분을 못 봐서 너무 속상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죄진 사람처럼 뭐 하나 있으면 자꾸 사죄하고 진짜 잘못한 거는 어, 사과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거기에서 느껴지는 게, 어, 저도 초기에 대응을 하지 않으면, 음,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저도 멘탈을 키워서 신경을 안 쓸 거지만, 어제 제가 왜 그런 걸 하게 됐는지 제 일주, 일주가 아니라 일진을 가지고 제가 풀어드릴게요. 명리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내가 알아서 똑똑한 걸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지혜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어, 세상인 분석을 잘해서 똑똑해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거는 많지 않아요. 어, 저도 한때 혼났어요. 똑똑한 척 한다고 저의 사부님한테. 그때 제가 들은 얘기가 뭐냐면 너 똑똑한 거 아는데 그렇게 똑똑해서 너는 여태까지 행복하게 살았냐? 아, 거기서 음, 여기 이게 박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술방을 찍고 가끔 실수하는 모습도 보여주는 게 그러면서 저의 스트레스나 긴장이 조금 이완이 되면서 이 소통하는 거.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철학과 딱, 딱딱한 거를 막 올렸어요. 제 스스로 너무 좋으니까. 근데 거기에 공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 지식 자랑을 저 혼자 신나지 뭐 철학 누가 뭔 얘기를 했다고 그분 그 얘기가 보는 분들한테 얼마나 왜냐 즐거워야 사람들은 수용하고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메시지보다는 메신저가 늘 중요해요. 같은 얘기도 제가 얼굴 찡그리고 혼자 잘난 척하면서 철학자 누가 이랬어요 하는 것과 명리랑 섞어가면서 저도 실수를 하면서 인간적인 모습으로 갔을 때 그분들이, 어, 제가 그런 방법을 택했을 때 사람들은 훨씬 더 저의 말을 가슴으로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명리를 공부한다라는 거는 내가 사람들의 운명 언제 뭐가 하고 이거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스스로가 지혜로워져야 되고 그 운기를 본인에게 잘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거고, 본인이 그렇게 체득을 했으면 타인에게 그 방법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자, 어제가 계묘일이었어요. 어, 저는 경금이기 때문에 계수는 저한테서 상관입니다. 상관이 들어오는 날은 불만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제 상관이 아니라 뭐 식신이나 다른 관이 들어왔으면 참았을 텐데 어제는 좀 제가 그 팍, 네. 근데 어, 상관이 흉하게 들어오기도 하지만 저는 사, 인성, 어, 사주 자체 원국에 인성이 있습니다. 정인이 있거든요. 정인이 있을 때는 상관이 그렇게 흉하게 작용되진 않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대운의 편관이랑 이렇게 합의되면서 이 상관이 합의돼서 화로, 저의 희신인 화로 바뀝니다. 그리고 일지의 묘는 제 사주 원국 자체의 인오술 삼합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의, 어, 그러니까 일지에 인오술 세 글자가 있는 분들의 도화는 묘목인데요. 이 묘목이 월이든 일이든 들어오는 날은 본인이 다른 사람에게 어, 밉게 보이지 않는 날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제 계묘일에 천간은 무계합 화가 돼서 화는 희신입니다. 하늘의 기운은 제가 뭔가를 해도 괜찮다 라는 걸 의미하고, 지지의 묘는 어, 저에게는 어, 어, 기신이긴 하지만 어제 그 시간도 중요해요. 제가 그때가 술시에 했을 거예요. 근데 묘술합화가 되면서 그 화는 역시 어, 저에게는 또 희신이 되기 때문에, 희신이라는 거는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저를 그래도 도와주고 도와주고 긍정적으로 봐줄 수 있는 기운을 의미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어제 사실은 그 전략을 좀 쓴 거예요. 저한테 어제 되게 안 좋은 날이었으면 그냥 에이, 예, 그러고 말았을 텐데, 그리고 요즘 술방을 제가 조금 뜸해서 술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의외로 많으신데, 제가 요즘 저도 나름 처지고 계속, 어, 그리고 지금 가게 이전 문제 때문에 좀 골치도 아프고, 여러 가지 힘든 일 때문에 제 스스로도 신이 안 났어요. 그래서 별자리가 분명히 성격 분석에는 도움이 됐는데 저도 좀 재미없게 올리니까 반응들도 그러신 것 같아서 어제 그 일 때문에 오히려 격려 문자도 많이 받고, 네, 그리고 구독자 수도 어, 많이 는 게 오히려 저한테는, 그래서 제가 명리를 이렇게 하시면 본인의 용희신을 잘 아시면 그걸 슬기롭게 쓰실 수 있어요. 제가 어제 희신이 아니었으면 아마 아, 안 했을 거예요. 어, 근데 어쨌든 상관이라는 게 들어간다는 거는 자기 입장 표면을 해야, 표현해야 되는데 그게 흉하게 들어오는 날은 안 하시는 게 오히려 좋아요.
어, 근데 어제는 네, 제가 여러 가지를 어, 계산해 봤을 때 해도 괜찮은 날이구나 해서 했고, 오히려 어, 아, 내가 원래 믿고 있는, 내가 결국 이 공부를 해서 타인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고 위안이 줄 수 있으면 나는 내 논리가 하나 틀리더라도 그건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아, 라는 제 생각이 맞았다는 걸 다시 한번 네, 확인하는 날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어, 뭐 개운법이라고 해서 본인에게 좋은 색깔의 옷을 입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주변의 상황이 아무리 바뀌어도 그거는 진정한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언제 제가 뭐 술방을 하든 아니면 개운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지만 나에게 없는 오행을 쓴다든가 또는 용희신으로 들어오는 오행을 써서 그렇게 되도록, 제가 희신이 화예요. 화는 열정과 그 다음에 따뜻함과 그거를 의미해요. 그래서 늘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갖는 게 제 인생을 바꾸는 어, 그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따뜻해야 주변 사람들을 제가 또 어, 제 마음이 따뜻해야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달하지, 제가 차갑고 제가 날카로우면 어떻게 저의 기운을 상대방에 좋은 기운을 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제 앞으로 어 제가 이제 뭐 일진 보는 법이나 본인의 용희신을 찾는 법 이랬지만, 용희신은 사실은 이제 본인 혼자 찾기는 힘드니까 혹시 사주를 볼 때 용희신이 뭔가를 물어보시고, 그거를 용희신을 잘 못 찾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찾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근데 저는 저의 용희신을 잘 알기 때문에 그거를 시기적절하게 잘 사용하고, 그리고 용희신만 들어온다고 내 마음이 악하면 좋게 들어오지 않는다는 걸 저는 이 공부를 하면서 많이 느끼고, 저에게 오는 손님들이나 저랑 어, 커뮤니케이션 하는 분들을 통해서 매일매일 배워가고 있는 어, 자세로 살기 때문에 어, 인생은 역시 내 마음이 열려야 좋은 사람이 오고 나부터 바뀌어야 운명이 바뀐다라는 거. 그리고 진짜 내 마음 안에 타인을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공간이 없으면 어, 그 사람의 운명은 바뀌지 않는다. 설령 사회에서 어, 남들이 볼 때 돈 많고 성공했을지라도 본인 마음에 타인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없으면 그 사람의 인생은 어, 외롭고 어, 절, 결코 좋은 인생은 아닐 거라는 거는 제가 확신을 합니다. 아무튼 어제 <laughs> 격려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하고, 조만간 술방을 할 건데 어떤 소재로 했으면 좋겠나 하는 아이디어도 주시면 제가 다 반영은 못하겠지만 제가 술방하다 이 얘기 저 얘기 막 하잖아요. 어, 그 안에서 제가 풀어드릴게요. 이미 제안이 한번 들어왔어요. 저번에 인연에 대해서 했었던 방송을 다시 보시면서 너무 좋았다고 파트 투를 해달라는 제안이 들어왔는데, 제가 또 연애 쪽이나 인간의 인연에 대한 거는 좀 일가견이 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아는 거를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으니까, 아무튼 어제 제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도 저는 음, 어, 네, 그냥 제가 처음에 했었던 생각. 어, 포맷이 뭐 짱짱하고 제가 아는 대단한 걸 해주는 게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조만간 진짜 핸드폰을 바꾸면 진짜 어플을 안 쓰고 한번 어, 공개해 보겠습니다. 어, 설마 완전히 다른 사람은 아니겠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